국산 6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부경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런앤드건의 출발이 뒤처졌고 11번 썬더클라우드가 좋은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2번 손아도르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10번 와일드아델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2번 손아도르와 10번 와일드아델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와일드아델이 목철 앞서 있고 안쪽에 2번 손아도르가 1마신차 뒤에서 2위로 밀려난 모습. 11번 썬더클라우드가 바깥쪽 5번 언브라이들 퀸과 함께 4, 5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10번 와일드아델 박태종 기수와 함께합니다. 이번 경주 1300m 첫 도전 10번 와일드아델이 가장 먼저 앞서 있고 2번 손아도르가 안쪽 자리 2위입니다. 11번 썬더클라우드가 바깥쪽 3위로, 6번 동방 캡틴과 5번 언브라이들 퀸이 4, 5위로, 안쪽에서는 1번 하바나제인, 뒷선에 4번 런앤드건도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에서도 10번 와일드아델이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 2번 손아도르가 위협합니다. 안쪽에 2번 손아도르가 조금씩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정우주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손아도르가 선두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1번 하바나제인도 안쪽을 파고들고 10번 와일드아델 2, 3위권 접전인 가운데 바깥쪽 11번 썬더클라우드와 한가운데 4번 런앤드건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2번 손아도르 단독 선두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2번 손아도르 단독 선두에 안쪽에 1번 하바나제인과 10번 와일드아델 두 마리가 2, 3위권 접전, 바깥쪽 11번 썬더클라우드와 외곽에서는 12번 바람공주도 힘을 냅니다. 2번 손아도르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거리차 크게 벌어집니다. 그 뒤 1번, 12번, 2번 손아도르 이번 경주 직선주로 적수가 없었습니다. 거리차 크게 벌어진 채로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던 2번 손아도르. 1300m 국산 6등급 암말 경주.